오늘 함께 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57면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3장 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3장 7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며 예수께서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피하기 위하여 작은 배를 대기하도록 제자들에게 명하셨으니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아온지라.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이 12를 세우셨으니 시몬에게는 베드로란 이름을 더하셨고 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이니 이 둘에게는 보아너게 곧 우레의 아들이란 이름을 더하셨으며 또 안드레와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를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및 다대오와 가나안인 시몬이며 같이 읽겠습니다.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아멘. 네, 오늘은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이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6년 전에 이 카일 아이들먼이라는 목사님의 책에서 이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책이 출간된 적이 있습니다. 그 책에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당신은 예수님의 팬입니까? 아니면 제자입니까? 라는 이러한 질문을 던지며 우리에게 다시 한번 예수님이 팬인지 아니면은 예수님의 제자인지를 생각해 보라라고 이야기하죠. 여기서 말하는 팬은 나에게 만족감을 주며 나의 정서적인 안정과 기쁨을 주는 예수를 따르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이 제자는 죽음까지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믿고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마가복음 3장 7절에서 19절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말하죠.
예수를 둘러싼 무리의 삶, 곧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고 질병을 고쳐주는 자로만 여기는 예수인가? 아니면 예수님께 세움을 받는 제자가 될 것인가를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죠. 이러한 점에서 다시 한번 이 책의 내용이긴 하지만은 나는 예수님의 팬인가 제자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가시니 갈릴리 큰 무리가 따르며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 많은 무리가 그가 하신 큰 일을 듣고 나아왔다라고 말씀합니다. 7절과 8절 말씀에 예수님과 제자들과 함께 바다로 물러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러한 연유를 묻는다면 이 마가복음의 시작점인 1절과 6절 말씀의 이해가 필요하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손마른 자를 고치게 됩니다. 그런데 유대법에는 분명 안식일에 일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법에 지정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의 원어도 이 사바트라고 해서 일을 중지하다, 행동을 멈추다, 휴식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안식일은 일을 중지하고 쉬어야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안식일의 중요한 핵심 요소가 창세기 2장 1절에서 나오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7일째 되는 날 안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창조 사역을 완성하셨고 그날을 거룩히 구별하고 또 복을 주셨죠. 그러므로 그날은 하나님의 뜻을 쫓아 지음받은 인간이 일을 멈추고 그날은 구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그날을 지켜야 되는 날이 바로 안식일입니다. 그러므로 안식일을 함부로 범하여서는 아니 되죠. 그래서 예수님을 잡아 가두려는 사람들이 이 안식일에 예수님이 손마른 자를 고치나 안 고치나를 보고 만약 고친다면 예수님을 안식일을 범한 사람으로 고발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안식일의 주인이 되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손마른 자를 고치시죠. 바리새인들이 그 모습을 보고 헤롯당과 함께 예수를 죽이려고 의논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자리를 피해 갈릴리에 가서 예수님의 사역을 펼쳐나가시며 오늘 7절 말씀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소문이 얼마나 컸던지 사람들이 예수님을 보기 위해 유대와 예루살렘과 이두메와 요단강 건너편과 두로와 시돈 근처에 많은 무리가 찾아왔다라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예수님은 몰려든 사람들을 보고 다시 그 자리를 피하십니다. 왜 예수님이 그 자리를 피하셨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생각하기보다 예수님께서는 선지자와 같은 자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열왕기상 17장 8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 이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와 아들의 이야기가 나오죠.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가정을 풍성하게 하셨는데 어느 날 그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됩니다. 그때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 아이의 혼이 그의 몸으로 돌아와 살아나게 됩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은 선지자의 몸을 만지면 그 몸에 병이 낫는다라고 생각하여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로 보기보다는 그저 선지자, 또 예수님을 만지고 그 병이 고침받기를 바랬던 사람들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문제를 해결해 줄 선지자로만 생각했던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병고침을 통해 그들의 죄의 문제가 해결받기를 원하셨습니다. 병고침을 통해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임을 그들이 믿고 고백하기를 원하였죠. 그들의 죄의 문제가 해결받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무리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러한 사실에 무관심했고 오히려 예수님을 잠시나마 환영하고 예수님의 팬으로만 환호하지 결코 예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려 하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사실에 관심 없습니다. 게다가 이러한 복음이 전파되는 데 있어서 또한 방해가 또 나타나기 시작하죠. 11절과 12절 말씀입니다. 더러운 귀신들도 어느 때든지 예수를 보면 그 앞에 엎드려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하니 예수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고 많이 경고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니, 오히려 사람들이 믿지 않으니까 이 귀신들이 예수님을 보고 엎드려 부르짖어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라고 말하는 게 더 좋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우리는 이러한 잘못된 관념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왜냐하면 누가 전하든 전하면 좋은 게 아니냐라고 생각하는 것은 이 복음의 절대적 진리를 잘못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11절 말씀을 자세히 보면 귀신들 앞에 붙어있는 수식어가 있죠. 더러움입니다. 더러운 것은 아카다르스토스인데 불순하고 깨끗하지 못한 것을 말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러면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이 귀신이라는 존재 자체가 사탄의 지배 아래에 있는 악한 영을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나님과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합니다. 물론 여기서 방해받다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그 사역을 펼쳐나가시는 데 있어서 방해받지 않는 그러한 절대적인 주권적인 힘이 있으시지만은, 그러나 더러운 귀신은 사람의 마음에 침투하여 그 영을 어지럽히죠. 그러면 마가는 무엇을 이야기하고자 이 더러운 귀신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증언하는 이 좋은 현상처럼 보이지만 이것을 왜 이야기하느냐라는 것이죠. 그 이면에는 예수님이 귀신, 곧 사탄과 소통하여 귀신과 한편이라는 이러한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귀신들은 예수님을 증언할 자격이 없죠. 두 번째로 예수님이 메시아로 나타난다면 앞으로 펼쳐질 예수님의 구원 사역에 방해가 될 뿐만 아니라 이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메시아로 오해해서 이 분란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귀신들을 향해 경고하시죠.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 오해하게 되면 어떤 현상들이 나타나겠습니까? 예수님을 단지 지금 내 형편을 채워주고 치료해주는 메시아로만 생각할 뿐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로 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예수님의 이름을 통해 생각해 볼 수 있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분명 예수의 이름에 대하여 이렇게 증언합니다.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이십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을 확실히 믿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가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용서함 받아 예수님의 의가 우리에게 옷 입혀짐으로써 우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양자됨을 입고 의에 옷 입혀진 자녀가 되었습니다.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라 우리의 죄가를 등 뒤로 던지시며 우리의 죄를 기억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혜, 하나님과의 그 무너진 그 관계를 회복시키시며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정치적 메시아가 아니라 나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러한 메시아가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오해해서는 안 되죠. 예수님에 대해 잘못 전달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하기에 예수님은 귀신들에게 자신을 알리는 것을 금하시 경고하시고 또한 올바른 그러한 제자들을 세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전하게 하십니다. 13절 말씀입니다. 또 산에 오르사 자기가 원하는 자들을 부르시니 나온지라. 여기서 원하다는 의미에 주목해 보십시오. 이 원하다는 이 원어로 델로입니다. 이 델로의 뜻은 바라다, 갈망하다, 기뻐하다, 좋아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을 선택해 부르실 때 아무나 부르지 않죠. 앞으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이들을 통해 드러나게 될 것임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었죠. 무엇입니까? 바로 훈련입니다.
14절과 15절 말씀입니다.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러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훈련을 받게 하셨습니까? 예수님께서는 함께 있게 하셨고 전도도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러한 표현들도 참 중요하지만 놓치지 말아야 될 더 중요한 단어가 있습니다. 바로 함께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은 사역의 현장에서 제자들에게만 일을 맡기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걸어가셨고 제자들을 가르치셨으며 그들이 앞으로 펼쳐질 그 사역을 전수해 주셨죠. 누구와 함께 말입니까? 예수님과 함께 말이죠. 여기서 함께다라는 의미를 주목해보면 이러한 중요한 의미가 포함됩니다. 활동과 경험을 일으키는 무리를 나타낼 때 사용되는 단어가 바로 함께라는 것이죠. 다시 말해 예수님과 제자들이 함께함으로써 수많은 활동과 경험을 통해 예수님의 사역을 배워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섬김과 사랑을 배우게 되죠. 이러한 삶을 제자들이 살아갔듯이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다면 당연히 그러한 삶을 함께 배워가고 닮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진정한 제자의 모습이죠. 팬들은 환호하면 결국 예수님을 힘들 때, 예수님이 고난당하실 때, 죽음 그 앞에 섰을 때 그들은 환호했던 그들의 모습과는 온데간데 없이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갔습니다. 그러나 제자는 그렇지 않죠. 그분을 위해 살아갑니다. 이것이 진정한 제자의 모습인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 예수님을 위해 예수님과 함께 그 길을 온전히 걸어가고 그분과 함께 훈련받으며 그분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감을 통하여서 그분의 흔적의 삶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을 통해 누가 팬이고 누가 제자입니까? 라는 이러한 결론을 볼 수 있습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가룟 유다는 팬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 같지만 진정 그 마음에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없었죠. 결국 예수님을 팔아넘기며 마지막에 후회하여 그는 비참한 죽음을 스스로에게 내립니다. 그러나 11 제자는 팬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으나 결국 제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죠. 오늘 우리 모두도 이러한 말씀의 교훈을 통해 팬이 아닌 이 제자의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분의 삶을 닮아가고 그 길을 온전히 쫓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길이 무엇입니까? 다른 이들을 사랑하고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삶입니다. 그 삶을 내 삶의 영역과 현장에 나타내는 우리 모든 주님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